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필수 여행 영어. 야, 여행 갈 때 꼭 쓸 수 있는 그 내용들 중에 어, 여러분들 한국 사람들이요, 그냥 타다, 이 ride라는 단어를 그냥 타다라고 그냥 일 대일로 외워버려요. 그럼 비행기를 타다, 버스를 타다, 자전거를 타다, 타다, 타다. 근데 이 ride를 무조건 다 쓰는 건 또 아니에요, 보면요. 여러분, 이 ride가 그냥 단순히 타다가 아닙니다. 그죠? 매일 쓰는 생활 영어. 그러나 여러분, 정확하게 바로 알 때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또 여행에서 필요한 것들까지 한꺼번에 해결이 됩니다. 오늘 원어민들의 찐 사용 방법. 차, 버스, 지하철 타다는 ride가 아니다. 그죠? 모든 탈 것들을 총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강의에 또 애로잉글리시의 단 하나의 원리로 문장 만드는 연습, 문장 만드는 훈련까지 함께 가겠지요? 예. 자, 와우. 지금 뭐 자전거 타고 가고 있는 모습 보이셔요? 예. 일단 영어는 주인공에서부터 달려봅시다. 쫙 나와가지고 동작이 나오고 대상이 나와주면 되겠죠? 주인공 갑니다. A man, 한 남자가, 그죠? 예, rides, 타다. 그 대상이 바로 뭔가 봤더니 a bicycle, 하나의 자전거입니다. 한 대의 자전거. 그리고 through, 통과해 가는 대상이 바로 뭔가 하면 waves, 파도들입니다. 파도들을 통과해서 한 대의 자전거를 타고 간다. 아니겠죠? 영어는 주인공에서부터 앞으로 나아갑니다. 영어의 생각, 영어의 사고방식, 영어의 생각의 방향을 잡으시면 됩니다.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는 순서대로 앞으로 나아가며 말을 만듭니다. A man, 한 남자가 rides, 탑니다. 그죠? 타고 갑니다. A bicycle 대상, 그리고 전치사 through, 움직이는 순서. 이 타고 가면서 관통해 가는 대상이 바로, 관통해 가는 대상이 바로, 그죠? waves, through까지 바꾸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여기서 보시다시피 ride의 개념은요, 타고 나아가는 느낌이에요. 그죠? riders, 그죠? 타고 가는 사람들이 ride, 탑니다. 바로 through, 통과해 나아가는 그 대상이, 통과하는 대상이 바로 a tunnel, 그죠? A tunnel이 되겠습니다. 예. 타고 나아가는 개념 ride. 이 ride를 요 뒤에서 조금 더 정확하게 잡아 나갈 겁니다. 예. 자,
Just ride the motorcycle all the way around just one time.
보셨죠? 예. 보시면 바로 뭔가 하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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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Just ride the motorcycle all the
여기 이게 철망으로 되어 있는 이 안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서커스를 한다는 얘기잖아요. Just ride, 그죠? 예. Just ride the motorcycle all the way around just one time, 그죠? 예. 정확하게 ride 타라는 거죠. 그죠? The motorcycle, 그죠? 이 자전 오토바이를, 그죠? All the way 쭉 나아가서 한 바퀴 도는 거죠. 한 바퀴 도는 대상이 바로 한 바퀴 돈다는 얘기죠. Just one time, 정확하게 한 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Ride, 타고 쭉 나아가는 것입니다.
Just ride the motorcycle all the way around.
한 번 더 들어보시고 다시, 다시 한 번 더 들어갈게요.
Just ride the motorcycle all the way around just one time.
예. 자, 지금 보시면 they ride. 그들이 타고 가잖아요. 그죠? A boat, 한 대의 보트를. 여기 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어지면서. 말이 이어집니다. 그들이 타고 가요. 한 대의 보트를 쭉 나아가면 면이 접하고 있죠. 그죠? 면으로 접하는 그것이 바로 on. 면으로 접하는 것이 the river, 강입니다. 이렇게 영어는 순서대로 그냥 만들어 가면 돼요. 그들이 타고 갑니다. 어, 보트를, 그죠? 보트가 on, 면으로 접하고 있는 것이 the river, 그 강. 정말요, 이렇게 뭐뭐에서 강에서 이러지 마시고요. 한 단어 한 단어 한국말로 갈 수 있다니까요. 그죠? 순서대로 한국말처럼 이해된다니까요. 그들이 타고 갑니다. 한 대 보트를 면으로 접하는 것이 그 강. 강에 끊어가지고 전치사, 명사구, 전명구 이런 얘기 하지 말아요. 원어민들 여기서 안 끊어요. 그냥 쭉 읽는다니까요. They ride a boat on the river. 이러고 그냥 가버린, 여기서 끝나요. 한, 한숨에 가버린다니까. 어디에서 끊고 가고 없어요. 알겠죠? 예. They ride, she rides. 그녀가 타고 가죠. 그죠? 타고 나아갑니다. Her bike. 그녀의 자전거를 on, 면으로 접하는 것이 a path. 면으로 접하는 것이 a path. 바로 길이죠. 그죠? 자, ride는, 자, 정리 들어갑니다. ride는 보통 자전거, 그죠? 등, 그죠? 자기가 조정 가능한 말이나 자전거 같은 것들, 오토바이, 작은 배 등 타고 나아가는 그림일 때 ride를 쓴다는 거. Ride, 타고 나아가다. 이렇게 익히면 머릿속에 쏙 들어오겠죠. 뭐 표현에서 뭘 탈 때는 ride고 이럴 때는 ride고 그냥 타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버스도 타는 거고 택시도 타는 거고 온갖 것들 다 타잖아요. 근데 왜 어떨 때는 ride를 쓰고 어떨 때는 take를 쓰고 어떨 때는 get on을 쓰고 어떨 때는 그죠? get in을 쓰고 왜 다 다르냐고. 그림, 이미지로 보셔야만 해결이 됩니다. 원어민 아이들이 엄마에게 이 말들을 배울 때 그냥 서서 엄마 말을 들은 게 아니고 함께 행동하고 어떤 타는 대상을 들어가 보고 타보고 이러면서 머릿속에서 개념과 그림을 가져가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 경험을 지금 함께하고 있으신 겁니다. 예. 자, 지금 뭐 합니까? 지금 택시죠. He took a taxi. 그죠? 예. 잡아가지고 내 것으로 이용하는 것. 그죠? 예, take 쓰시면 돼요. 잡아서 내 것으로 이용하는 것. 그죠? 어떤 특정 교통수단을, 그죠? 이용하다 그럴 때 took 씁니다. Take. 그죠? He took a taxi. 그가 잡아 탑니다. 그죠? A taxi를. 그죠? 그가 잡습니다. 택시를. 그죠? 잡았습니다. He took a taxi. 그죠? 예. 자, 그래서 특정 교통수단을, 특정 교통수단을 이용할 때 take 쓰시면 된다 그랬죠? 나 버스를 타고 갈 거야. 어떤 교통수단으로 이용한다는 개념일 때 take 쓰시면 됩니다. 예. I will. 내가 앞으로 탈 거야. A bus를. 그죠? 예. 또 난 지하철 타고 출근해. 순서대로 가면 나는 탄다 지하철. 그렇게 해서 to 나아가서 도착하는 곳이 work, 직장이겠죠. 그죠? I take the subway to Work. 그죠? 직출, 직, 지하철을 타고 출근하는 게 아니고, 그죠? 예. 내가 순서대로 보면 내가 일단 타, take. 뭐를요? The subway를, 그죠? To, 나아가서 도착한 도착지가 work, 근무지가 되겠습니다. 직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같은 버스지만은 이 버스를 그냥 교통수단으로 내가 탈 것으로 취하는 느낌일 때는 take. 어, 나 버스 타고 나 집에 가, 나 택시 타고 집에 가, take. 그러나 지금 타는 동작의 과정, 동작의 순서를 나타낼 때 과정, 요 과정, 과정일 때는 나아간다 이거죠. 그죠? Get, 내가 나아가서 내가 이 버스의 이 면에, 그죠? 버스의 이 면에 의자가 붙어있는 면에 내가 접촉하는 거죠. 그래서 get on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녀가 나아가죠. 그녀가 나아가서 on, 발로 발바닥이 면으로 접하는 대상이 the bus다. She get on the bus. 요럴 때 탈 때는 get on을 쓴다는 거예요. 같은 타다지만 다 다르죠. 그냥 내가 조종해서 내가 운전해서 타고 나아갈 때 ride. 내가 어떤 교통수단으로 내가 내 것으로 취해가지고 이용할 때 take. 그런데 내가 그것을 올라타는 과정일 때는 get on. 구분 가시죠? 예. 자, 또 한번 가볼까요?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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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기차 좀 타자. They get on the train. They get on the train. 그죠? 그들이 나아가서 on, 면으로 접하는 대상이 the train이에요. 그죠? 예. They get off the train. 그럼 내릴 때는 on의 반대말, 접촉했다가 분리될 때 off 쓰시면 되겠죠? 그들이 나아가서 분리되는 대상이, 내리는 대상이 the train이다. Get on, get off. 한꺼번에 정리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올라타는 과정일 때 get on 쓰시고 get on 쓰시고, 그죠? 내릴 때는 get off 생각하시면 되겠죠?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옆에 지금 이제 버스가 멈추지를 못해요. 막 쫙 그냥 달리고 있을 때 옆에서 차를 몰고 가면서 저기 올라타야 된다고 하는 그 장면, 급박한 장면을 지금 예, 연기하고 있습니다.
Gotta get on that bus. You gotta get it.
Get on, get on. 머릿속에 들어오셨죠? 예, I gotta. 내가 해야 하는 바는 get to, gotta, have to, have got to, have got to, gotta. 그죠? 내가 틀림없이 해야 되는 바는, 꼭 해야 되는 바는 get on, 타야 된다 이거죠? 그 버스를, that bus. You gotta. 네가 틀림없이 해야 되는 바는 get on, 타야 돼. 그죠? 뒤에 버스를 생략했겠죠. 그죠? 예. 자, 그러면 get on에서 get을 생략하고, 그죠? 예.
It's on the bus, everybody.
아, on the bus. 느낌 맞죠? get은 생략됐겠죠. 버스에서 운전사가 on이라고 말할 때는, 승객들 보고 on이라고 말할 때는 get이 있었겠죠. Get on the, on the bus. 그죠? Everybody. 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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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죠? 예. 재밌죠? 예. 그럼 내릴 때는 get off 쓰시면 되겠죠.
Off the bus, everybody.
자, get off the bus, everybody. 그죠? 내릴 때는 off 쓰시면 됩니다. 하차. 지금도 비행기를 탈 때도 다, 뭐 다 해당되는 거예요. 올라타고 내리는 과정일 때. 예, 비행기 탈 때 she gets on the plane. 그죠? Gets on, gets on. 그죠? 탑승한다고 얘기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근데 재밌는 게 이런 차 같은 경우는, 그죠? 어떤 버스나 비행기나 이럴 때는 큰 판 위에 여러 사람이 올라가서, 그죠? 탁 발을 내디디고 그런 공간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차는 어떤 작은 공간에 내 몸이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이죠. 그래서 in을 씁니다. Get in, 나아가서 안으로 나. Get in the car, get in the car. 그죠? 예, 승차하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죠?
Get in.
예. 다시 들어볼까요?
Get in.
자, 그 다음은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반대말은 뭘까?
He's getting out.
이번에는 get in의 반대말은 in이니까 out이겠죠. Get out. 그죠? He's getting out. 그죠? 예. 야, 그가 이다 내리고 있는 중.
He's getting out.
그죠? 하차하는 중. 이러면 되겠죠? 예. 하차. 그죠? 예. 여기서 get off. 그죠? 예. 자, 그럼 이제 바로 만들어 볼까요? 지금 보시면 이건 서핑 보드죠. 그죠? 예. 이게 보드를 타고 이제 서핑 탁 즐길 때는 이 보드 위에서 내가 타면서 내가 조절해 나가는 거죠. 조정해 나가는 거죠. Ride가 어울릴 것 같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a surfer. 그래서 주인공에서부터 순서대로 말을 만듭니다. 한 서퍼가 쭉 동작 나오고 대상 나오면 되겠죠. 예. A surfer. 한 서퍼가, 그죠? Tries, 애를 씁니다. To 나아가서 하고자 하는 바가 ride, 타려고 하는 거죠. 그 대상이 바로 뭔가 하고 봤더니 some, 그죠? 얼마간의, 그죠? 이제 얼마간, 그죠? 약간의 것들인데 관련 일부분이죠. 그죠? Some. 근데 관련된 게 뭔가 봤더니 그 전체가 the large waves. 큰 파도들입니다. 큰 파도들의 일부분을 타려고 애를 쓴다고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나아갑니다. 영어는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는 관점에서 말을 만들어 간다 그랬죠? A surfer. 그죠? 예, 파도를 타는 사람이 tries, 애를 씁니다. To, 나아가서 하고자 하는 바가 ride, 타려고 하는 거죠. 그죠? 일부분을 some, 관련된 전체가 of, 뭔가 봤더니 the large waves, 큰 파도들입니다. 이렇게 말이 만들어지네요. 그죠? 그러면 우리 바로 말 만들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가 지금 단어들을, 동사들을 비교하고 총정리해서 내 것으로 만들고 있지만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늘 말을 만들어내는 그 힘에 있습니다. 영어는 뭐다? 표현을 외우고 문법을 적용해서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외워서 앵무새처럼 하는 것이 아니고 써먹을지도 못할 말, 어떤 상황에 왔을 때 외운 상황이 아니면 말도 한마디 못하는 그런 그저 벙어리 같은 상황이 아니고 언제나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영어로 가져갑니다. A surfer. 그죠? 주인공에서부터 쭉 나오고 움직이는 순서, 가까운 순서대로 단어를 놓으면 말이 된다 그랬죠? 자, 그 다음 나올 게 뭡니까? 그럼 첫 번째로 tries, 그 다음에 to ride some of the large waves라고 문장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눈 한번 감아보셔요. 감고 제가 말을 촥 할 때 들리는 순서대로 촥 그림이 펼쳐지면 좋겠습니다. A surfer tries to ride some of the large waves. 오케이, 눈 뜨시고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듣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만들어낼 수 있을 때, 내가 순서대로 읽을 수 있을 때 순서대로 들리겠죠. 예, 여러분, 우리가 막 지하철을 탔어요. 그죠? 예, we just, 우리가 막 get, got on. 그죠? 탁 나아가서 탔다지만은 과정을 말하는 거니까 동작이니까 get on을 씁니다. We just got on. 우리가 막 타, 그죠? 예, 나아가서 탔죠? 그죠? The subway, 그 지하철. 나아가서 on, 면으로 접한 것이 the subway다. 그죠? 우리는 택시에서 내리는 중이야. 자, 말 만드는 과정이에요. 택시니까 여러분 get in, get out 기억나시겠어요? 그죠? We are getting out. 그죠? 강조해서 of까지 썼네요. 그죠? Getting out of. 그죠? We are getting. 우리가 나아가고 있는 중이야. Out of 빠져나오는 대상이 the 택시야. 그죠? Getting out of the taxi. 그죠? 는, 난 매일 택시를 타고 학교에 가. 여기에서는 어떤 과정보다는 어떤 교통수단을 잡아서 내 것으로 이용하는 것이니까 take가 답이 되지 않겠습니까? I take. 내가 타 그 버스를 to 나아가서 도착하는 곳은 학교, 그죠? Every day 매일이 되겠습니다. 구분 가시겠죠? 예. 자, 자전거 타고 학교가 자전거를 타고 내가 조종할 수 있고 작은 어떤 그죠 움직이는 수산, 수산 수, 어떤 수단일 것 같을 때는 뭐 쓰자고요? Ride, I ride, 나 타고 가. 그죠? My bike, 내 자전거를 to 나아가서 도착하는 곳은 school, 학교입니다. 구분되시겠죠? 뭔가 이렇게 작고 내가 조종 가능하고 그럴 때는 ride를 쓰고 교통수단으로 그냥 탄다 그럴 때는 내 것으로 잡아서 이용한다 take 쓰시고 과정을 나타낼 때는 들어가서 그죠? 어떤 타고 내리는 과정을 동작을 강조하고 싶을 때는 get을 쓰시면서 나아가서 좀 큰 공간 그럴 때 가서 면이 느껴지면 on, 그리고 들어가고 빠져나오고 작은 공간일 때는 차갈 때도 get in, get out, get out of 쓰시면 된다 그랬죠? 구분 잘 됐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단순 암기가 아닌 그림 이미지로 가지고서 내가 마치 그것을 간접 경험하는 것처럼 그림 이미지를 가지고서 야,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보고 또 구분해 보고 그랬을 때 우리가 진정한 응용력이라는 게 생기는 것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어, 여행 영어 같은 거, 그죠? 우리가 막 할 때 교통수단 나올 때마다 뭐 그때그때 문장 표현이라고 막 그냥 외웠잖아요. 그거보다 여러분 훨씬 유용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작은 그죠? 어? 카누, 예, 카누, 카누 같은 게 나왔을 때도 뭔가 하면 그냥 쓰고 내가 조종하니까 ride 쓰면 되겠죠. 그죠? 배 같은 것도 큰 것들도 자, 배에 승선하다 그럴 때는 뭔가 하면 그죠? 배에 올라가서 그 갑판에 딱 발을 디디니까 get on 쓰면 되겠죠. 내릴 때는 get off 쓰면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작은 잠수함이야. 작은 잠수함 만들어서 작은 잠수함에서 들어가서 일 인용, 이 인용 타고 그냥 내려가는 것 같아. 아, 그때는 on보다는 자꾸 그런 배에 내가 지금 몸을 막 안으로 집어넣고 들어가는 과정이니까 get in, get out. 이렇게 응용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야, 탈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오늘 이 짧은 시간에 우리가 어떻게 내가 말을 만들 수 있는지 우리가 해보았습니다. 애로우 잉글리시와 함께 여러분의 영어가 확 달라지기를 늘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